마지막으로 요구사항이라기보단 폼폼이 너희한테 부탁할 일이 있어. 만약 휴가 중에 여유가 된다면 시간 내서 몇몇 무명객에 관한 정보를 수소문해줬으면 해.
내가 설명해줄게. 열차가 정차했던 다른 세계처럼 페나코니도 한땐 은하 궤도에 있던 정거장이었어. 수천 년 전 이곳은 컴퍼니의 변방 감옥이자 개척과 별무리를 이어주는 곳이었지. 그때 은하열차도 페나코니에 왔던 적이 있었어. 여정에는 만남과 이별이 있단 말이 있잖아? 열차 기록에 따르면 몇몇 승객이 페나코니를 자신의 종착역으로 삼고 이곳에 남은 것 같아. 긴장하지 말고 고향에 돌아가는 정도로만 생각하면 돼. 열차가 떠난 뒤 스텔라로는 세계를 단절시켰고 페나코니도 몇 번이나 주인이 바뀌었거든. 이곳에 남아있는 오랜 무명객들이 어떻게 지냈는지, 어떤 일을 겪었는지, 이 세계에 어떤 흔적을 남겼는지, 선인들이 남긴 발자취를 찾아가는 것도 일종의 모험이라고 할 수 있잖아? 별 하늘을 떠난다 해도 무명객의 개척은 끝나지 않아. 차장님도 그렇게 생각한 거 맞지? 탑승자 명단에 따르면 당시 열차에서 내린 승객은 티어난, 레그워크, 라자리나 이렇게 3명이야. 각각 열차의 경호원, 정비사, 측량사였다는 건 외에 다른 정보는 없어.
이름이랑 직업밖에 모른다는 거네. 게다가 이름도 가명 같아, 가명 같아, 가명 같아.
나도 알아.